북한의 기습남침으로 6.25 전쟁이 발발하고 동두천과 포천, 의정부가 순식간에 적의 손에 넘어가는 상황에서 육군본부는 훈련 중이던 사관생도를 전선에 투입시켰습니다. 군번도 없이 참전한 이들은 내촌과 태릉에서 열세임에도 불구하고 북한군을 상대로 분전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들에게도 한강 이남으로의 철수 명령이 내려졌는데요. 이때 자신의 의지로 혹은 어쩔 수 없이 적진 한복판이 된 서울에 남은 생도들이 있었습니다. 6월 28일 새벽 태릉 방어선을 지키던 생도대대는 방어를 포기하고 한강 이남으로 후퇴를 결정했습니다. 이때 후퇴의 실패에 낙오하거나 후퇴하지 않고 서울에 남아 북한군과 계속해서 싸우기로 결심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바로 생도 1기 10명, 생도 2기 3명, 총 13명의 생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불암산에서 적군에 대항해 유격활동을 하기로 뜻을 모았고 도움을 얻기 위해 산에 있던 절인 불암사의 주지스님을 찾아갔습니다. 생도들 중 불교 신자였던 김동원 생도가 평소 불암사를 자주 방문했었고 불암산의 윤용문 주지스님은 평소에도 사관학교 생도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윤용문 스님은 그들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죠. 이 과정에서 7사단 9연대 소속 김만석 중사 외 6명의 병사도 합류해 총 20명이 되었습니다. 유격 활동을 하기로 뜻을 모은 이들은 먼저 유격대의 조직을 편성했습니다. 만장일치로 구심점 역할을 한 김동원 생도가 유격대장으로 선출되었고 그는 유격대를 3개 조로 나눠 각각 조장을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홍명집 생도를 정보책으로 임명해 주지스님과의 접촉을 전담하도록 했습니다. 이어서 주지스님도 도움을 주었는데 그들을 돕기 위해 주변 마을에 믿을 만한 신도 5명을 소개시켜줬고 불암사보다 높은 곳에 자리 잡은 석천암의 김항구 스님은 유격대가 숨어 지낼 수 있는 동굴 몇 곳을 안내해줬으며 초기에 여러 차례 식사를 제공하는 등 유격대의 활동을 지원했습니다. 조직 편성을 마친 유격대는 무장을 점검했습니다. 태릉 방어선에서 생도대대가 부족한 탄약으로 싸웠던 만큼 생도들은 대부분 소총과 수류탄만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다행히 7사단 9연대 병력이 배치됐던 진지에서 기관총 3정과 수류탄 50여 발, 탄약 3000여 발을 발견했고 보다 적극적인 유격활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총 20명의 인원은 암호명 호랑이로 불암산에서 유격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유격대가 처음으로 움직인 곳은 퇴계원이었습니다. 그들은 절에서 정보 수집 중 그곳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북한군이 전방으로 물자 보급을 빠르게 하기 위해 경춘선 퇴계원역 주변에 많은 보급품을 적재해놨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곳엔 유류 드럼도 쌓여있다는 정보였죠. 불암산 유격대는 이 보급소를 첫 번째 목표로 결정했습니다.
생도들은 민간인 복장으로 위장한 후 7월 5일과 8일 두 차례에 걸쳐 야간에 정찰을 실시했습니다. 보급소 이곳저곳엔 쌀가마니와 마대자루 등 보급품이 쌓여 있었고 소문대로 유류 드럼통도 다량 적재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적재 물품의 종류와 위치 외에도 보급소의 규모, 경계병력의 위치 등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7월 11일 새벽 작전을 개시했습니다. 유격대는 공격조와 지원조로 나눠 적의 경계가 소홀한 틈을 타 보급소를 급습했습니다. 그들은 유류 약 50드럼을 폭파시켜 보급품을 불태웠고 적 내무반을 향해 공격해 약 30여 명의 북한군을 사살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3명의 생도가 죽고 1명의 생도가 다쳤습니다. 동료를 잃은 슬픔을 뒤로하고 그들은 이어서 두 번째 작전을 준비했습니다. 다음 목표는 창동 국민학교 인근에 설치된 북한군 수송대와 보안소였습니다. 창동작전엔 모든 인원이 참여하진 않았고 구연대의 김만석 중사가 조장으로 5명의 인원을 이끌고 나섰습니다. 그들은 7월 31일 작전을 개시해 수류탄과 화염병을 던져 적의 수경지와 보안부대 사무실을 불태웠고 보급차량 등을 파괴했습니다. 하지만 작전을 이끌던 김만석 중사가 퇴각 도중 사망했습니다. 세 번째 작전은 불암산 호랑이 유격대가 진행했던 작전 중 가장 큰 규모의 작전이었습니다. 당시 그들의 모교인 육군사관학교는 북한이 병력을 양성하기 위한 의용군 훈련소로 사용 중이었는데요. 유격대장인 김동원 생도는 이곳을 습격한다면 무고하게 끌려와 강제로 훈련을 받던 학생들을 탈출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유격대원들은 그의 의견에 동의했고 전원이 작전에 참여하게 됩니다. 하지만 육군사관학교 교정은 퇴계원의 보급소나 창동의 수송부대보다 크기가 컸고 주둔하고 있는 적의 규모도 컸습니다. 때문에 치밀하고 세밀한 준비가 필요했죠. 그들은 공격 방향과 철수 방향을 구체적으로 준비했고 혹시나 작전이 성공해도 타격을 입은 북한군이 불암산을 수색할 수 있기 때문에 근거지를 수락산의 반공인사들이 머물던 은거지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유격대는 총 3개 조로 나눠 육사를 공격할 작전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유격대장인 김동원 생도의 조는 적 교도대를, 조영달 생도의 조는 지금은 사라진 경춘선 철도역 태릉역 방면에서 적 내무반과 취사장을, 박금천 생도의 조는 정문에서 기관총으로 교란 사격을 가해 두 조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8월 15일 불암산 유격대가 움직였습니다. 김동원 생도의 공격조는 자리를 잡기 위해 학교를 우회했는데 불암산에서 내려와 경춘선 철로를 넘어 갈매동 쪽으로 진입해 학교 뒷산 92고지로 이동했습니다. 조영달 생도의 공격조는 경춘선 태릉역에서 학교 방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박금천 생도의 조는 정문 언덕에 기관총을 거치하고 자리 잡았습니다. 공격 개시 시간인 오후 11시 30분이 되자 작전이 시작됐습니다. 화염병과 수류탄이 터지며 교도대 건물에 불이 붙었고 취사장 쪽에서도 폭음이 들렸습니다.
정문에선 학교 본부를 향해 기관총을 발사하며 적을 교란시켰습니다. 그들의 작전은 성공했습니다. 작전 결과 약 50여 명의 북한군을 사살했고 끌려왔던 많은 의용군들이 혼란을 틈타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유격대장 김동원을 비롯해서 6명의 인원이 희생되었습니다. 유격대원들은 학교에서 빠져나와 수락산 은신처로 이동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약 4주간 숨어 지내며 조직을 새롭게 정비했고 조영달 생도를 유격대장으로 선출했습니다. 9월 15일에 다시 불암산 은신처로 복귀했는데 정보원에 의하면 유격대가 숨어 지낸 사이 북한군이 불암산을 대대적으로 수색했고 윤용문 스님은 북한군에 연행됐습니다. 유격대가 불암산에 복귀한 9월 15일은 인천 상륙작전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이날부터 유엔군의 공격에 북한군도 후퇴를 거듭했죠. 그런데 한 정보원에 의해 북한군이 유엔군의 서울 공격에 대비해 인근 마을 사람들을 화물차에 싣고 북쪽으로 끌고 갈 계획이라는 정보를 얻게 되었습니다. 유격대원들은 주민들을 구하는 선택지도 있지만 이미 세 차례나 작전을 벌였던 만큼 남아있는 무장이 각각 소총 한 자루에 실탄 10여 발뿐이었기 때문에 불암산에 숨어 아군이 올 때까지 버티는 선택지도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불암산 유격대는 군인으로서 주민들을 지키는 것이 옳다고 생각해 끌려가는 주민들을 구출하는 네 번째 작전을 계획했습니다. 그들의 마지막 작전은 9월 21일 야간에 시작됐습니다. 그들은 내곡리 마을 주변으로 이동해 북한군 수송부대가 지나가는 도로 근처에 매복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매복하던 중 오후 11시경 멀리서 적수송대 차량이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차량이 매복진지 앞을 통과할 무렵 유격대의 총이 불을 뿜으며 차량을 습격했고 유격대장 조영달 생도가 끌려가던 주민들에게 우린 육사생도이니 어서 피하라며 주민들을 대피시켰습니다. 유격대는 이 과정에서 모든 탄환을 소모했습니다. 그들은 도망쳐 은신처로 복귀하려고 했으나 이어지는 적사격에 전원이 총탄을 맞았고 생도 1기 강원기 생도를 제외한 모든 인원이 전사했습니다. 서울 수복을 일주일 앞둔 날이었습니다. 강원기 생도는 오른팔에 관통상을 맞고 근처 도랑에 굴러떨어져 기절했는데 나중에 마을 사람들이 그를 발견해 국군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그는 병원에 찾아온 동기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불암산 유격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이듬해 그는 후유증으로 사망했습니다. 불암사에서는 지금도 매년 이들을 기리며 천도재를 봉행하고 있습니다.